지난 금요일 우리 교회에서 마더와이저 공부 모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지혜로운 엄마가 되기를 소망하는 분들이 모였습니다. 어떻게 알고 왔는지 다른 교회에 다니시는 엄마들도 있었습니다. 지혜를 배우러 오셨는데 가만히 보니까 오신 엄마들 중에 첫 딸의 이름이 지혜, 지혜 엄마도 계셨습니다. 제가 보니까 다 이미 지혜로운 엄마들처럼 보였습니다. 엄마들을 환영하고 축하하는 메시지를 잠깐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말을 했습니다. 이 시간이 전혀 모르는 새로운 것들을 배우는 시간이 아니라고 먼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디서도 듣지 못한 것을 가르쳐 준다고 하면 대부분 이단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마더와이저 모임을 통하여 이미 예배 시간에 배운, 또 성경을 읽으면서 말씀을 통해서 배웠지만 바쁘게 살면서 잊고 있었던 소중한 것들을 다시 기억하고 삶에 적용하는 행복한 시간이 되기를 바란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혜는 바로 예수님인데 지혜이신 예수님으로 인해 엄마가 행복하면 가정이 행복하고 자녀들이 행복하게 됩니다. 행복한 엄마가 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이 예배 시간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의 자리는 지금까지 한 번도 듣지 못한 새로운 말씀을 듣는 자리가 아니라 이미 많이 들었지만 바쁜 일상의 삶 속에서 잊고 있었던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이야기, 지혜의 말씀을 다시 기억하고 말씀 앞에서 우리의 삶을 바로잡고 주신 말씀으로 행복한 사람으로 다시 일어나는 시간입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만나주신 사마리아 여인, 어떤 여인입니까? 첫 번째로 그 여인은 외롭게 살아가고 있었던 여인이었어요. 외로운 사람이었어요. 외로운 사람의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6절에 보면 6시에 제6시에 물을 기르러 우물에 나왔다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스라엘 시간으로 6시이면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낮 12시 정오입니다.
중동 사막 지역에서 낮 12시면 가장 더운 시간입니다. 아무도 그 시간에 물을 길으러 나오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그 시간을 택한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사람들 만나는 것이 싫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수군수군대고 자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간섭하는 것이 싫었던 것입니다. 그녀는 철저히 혼자 외톨이가 되어 외롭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 상처를 가진 여인이었어요. 상처를 가진 여인이었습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과 나눈 대화를 보면 그 상처가 그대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여인을 향하여 물 좀 달라 하시자 이 사마리아 여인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9절을 보시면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어찌하여, 왜? 이 한마디 속에는 그동안 유대인들로부터 멸시당해온 사마리아 여인의 한 맺힌 상처가 그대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이 이방인들과 섞여서 혼혈족이 되었다는 이유로 인간 취급도 하지 않았어요. 상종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유대에서 갈릴리로 가는 지름길이 사마리아를 통과하는 길입니다. 빨리 갈 수 있어요. 지름길입니다. 그런데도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지방을 지나가지 않고 먼 길을 돌아서 갈릴리로 갔습니다. 사마리아 사람 싫다는 것입니다. 만나는 것 원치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차별과 멸시를 당하면서 살아온 사마리아인으로서 깊은 상처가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물 좀 달라 말씀하시자 왜? 어찌하여 나에게 물 달라고 하느냐? 상처를 쏟아내면서 공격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이 여인은 목마른 인생이었어요. 목마른 인생이었습니다. 역시 예수님과 사마리아 우물에 물을 길으러 온 이 여인과의 대화에서 그것이 드러나고 있어요. 여인에게 물 좀 달라 하시던 예수님께서 어찌 내게 물 달라고 하느냐 따지듯이 대답하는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게 오히려 물을 달라고 했을 것이다.
그러면 내가 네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주었을 것이다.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말씀을 보시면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 않게 하소서. 예수님은 이 여인이 목마른 인생인 줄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면서 갑자기 남편 이야기를 합니다. 가서 네 남편을 데려오라. 나는 남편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다. 너에게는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옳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남편이 다섯, 여섯 있어도 이 여인의 목마른 인생의 갈증은 해결될 수 없었습니다. 이 여인은 육신의 목이 마른 것을 넘어서서 인생이 목마르고 그 영혼이 목마른 여인이었어요. 외로운 여인, 상처를 안고 사는 여인, 그리고 인생에 목마름이 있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의 그 풀리지 않던 인생의 모든 문제가 풀리게 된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만나 주셨기 때문입니다. 해답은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예수님 만나서 대화하고 그 예수님 곁에 있는 그 순간, 그 낮 12시 사람을 피해 다니던 외로운 여인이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을 만나고 놀라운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28절입니다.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그녀는 더 이상 외로운 인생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녀는 꼭꼭 숨겨두고 부둥켜 안고 살아왔던 자기의 상처를 넘어서서 이웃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하는 인생으로 변화되었습니다. 29절입니다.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녀는 더 이상 목마르지 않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영원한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마셨기 때문입니다.
이해인 시인은 오늘 말씀으로 이런 시를 지었습니다. 우물가의 사마리아 여인처럼 야곱의 우물에서 물을 깃던 사마리아 여인에게 당신이 하신 것처럼 주님, 제게도 당신이 먼저 한 잔의 물을 청하시듯 조용히 말을 건네 오시렵니까? 저는 죄인이기에 용기가 부족함을 당신은 아시오니 제가 누구인지 당신이 누구신지 우리의 만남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 오늘도 직접 당신께 듣고 싶사오니 어서 말씀하여 주소서. 언제나 일상의 우물가에서 작고 초라한 두레박으로 당신께 물을 길어들인 저에게 이제는 두레박 없이도 물 깃는 법을 거듭 깨우쳐 주시렵니까? 당신이 깊고 맑은 우물 자체로 제 곁에 서신 순간부터 저의 매일은 새로운 축제입니다. 긴 세월 고여왔던 슬픔과 목마름도 제 항아리 속의 물방울처럼 일제히 웃음으로 춤추며 일어섭니다. 당신을 만난 기쁨이 하도 커서 제가 죄인임을 잠시 잊더라도 용서해 주시겠지요. 주님, 당신을 사랑하는 기쁨은 참으로 감출 수가 없습니다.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뛰어나간 우물가의 그 사마리아 여인처럼 저도 이제는 더 멀리 뛰어가게 하소서. 더 많은 이들을 당신께 데려오기 위하여, 그리고 생명의 물 이야기를 하기 위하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기에 예수님을 만난 사마리아 여인이 이렇게 변화될 수가 있었습니까? 우리 예수님은 이 여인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셨습니다. 여인의 외로움도, 그 깊은 상처도, 그리고 채워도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인생의 목마름도 다 알고 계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마리아 여인의 외로움과 상처와 목마름을 아신 주님께서 오늘도 나의 인생의 모든 문제도 알고 계심을 믿으십니까?
우리 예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실 뿐만 아니라 이 여인을 일부러 찾아오셔서 만나 주셨습니다. 예수님과 이 사마리아 여인과의 만남은 결코 어쩌다가 만난 만남이 아니었습니다. 4절을 보시면 그것이 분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기어이 사마리아 동네에 들어가고 그 동네를 지나가시겠다는 것입니다. 앞에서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 경멸하고 싫어해서 사마리아 지역 들어가는 법이 없었어요. 통과하지 않았습니다. 일부러 피했습니다. 먼 길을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사마리아를 반드시 통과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까? 한 여인을 만나기 위하여 외로움과 상처와 목마름 속에서 방황하고 있는 한 영혼을 만나기 위해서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그 영혼을 추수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마지막 절 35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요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요절 말씀 35절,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다시 한번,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아멘. 예수님께서 모든 편견과 모든 장벽과 모든 방해를 넘어서서 사마리아로 들어가신 이유는 휘어져 추수하게 된 한 영혼 사마리아 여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을 통하여 사마리아의 수많은 영혼들을 추수하기 위하여 가신 것입니다. 너희들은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제자들은 말합니다. 아직 때가 아닙니다. 저 사마리아는 더더욱 아닙니다. 좀 더 기다려 봅시다. 언젠가는 때가 있겠지요. 아직 넉 달이 더 있어야 됩니다. 지금 열매 없습니다. 가도 헛수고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아니야, 지금이 추수할 때야. 저 밭을 보라. 휘어져 거둘 때가 아니냐.
우리 모두 추수꾼이 되어 추수하러 가야 돼. 이 추수의 때를 결코 놓쳐서는 안 돼. 더 늦추면 안 돼. 기회는 바로 지금이야. 바로 지금. 그렇게 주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래전 우리 교회에 중국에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이 오셔서 하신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중국 한 농촌 마을에 부모가 어린 딸을 집에 두고 옥수수밭에 일하러 나갔습니다. 끝없이 한없이 펼쳐져 있는 옥수수밭에서 엄마 아빠가 일하는 동안 아이는 혼자서 집에서 놀았습니다. 뉘엿뉘엿 해가 넘어가는 저녁 시간이 되었는데 기다려도 기다려도 엄마 아빠가 빨리 돌아오지 않자 이 아이는 엄마 아빠를 찾아서 옥수수밭으로 들어갔습니다. 자기 키보다도 훨씬 더 높게 자란 옥수수가 끝없이 넓게 펼쳐져 있는 옥수수 밭으로 들어간 그 어린 딸은 그만 밭 한가운데에서 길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어두운 밤이 되어 집에 돌아온 부모가 아이가 집에 없고 보이지 않자 아이의 이름을 부르면서 온 동네를 찾아다녔지만 어디에도 아이는 없었습니다. 그제서야 부모는 어린 딸이 엄마 아빠를 찾아 옥수수 밭으로 갔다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급히 동네 사람들에게 다 연락을 하고 모든 동네 사람들이 다 나와서 아이를 찾기 위해 그 넓은 옥수수 밭으로 갔습니다. 손에 손을 잡고 밤새도록 그 넓은 옥수수 밭을 수색하던 그들은 날이 밝아오는 새벽녘에서야 아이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미 그 아이는 싸늘한 시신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 다음날 그 지역 신문에서는 그 소식을 커다랗게 알리면서 이렇게 적어 놓았습니다. 우리가 너무 늦게 손을 잡았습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일찍 손을 잡았더라면, 우리가 조금만 더 일찍 손을 잡았더라면 아이를 살릴 수 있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구도 가지 않으려고 하는 사마리아, 나는 저곳에 가야 하리라. 그리고 그 동네 우물가에서 한 여인을 만나주신 예수님, 그리고 그녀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밭을 보라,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지금이 바로 영적인 추수 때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시간 후에 우리는 성찬식을 거행합니다. 성찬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고 찢기신 주님의 살, 흘리신 주님의 피를 기념하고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시간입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3절 이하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그리고 26절에 보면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이 성찬에 참여하는 사람은, 떡과 잔을 마시는 사람은 감당해야 될 중요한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주님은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구원을 위한 십자가는 주님이 이미 다 지셨고 구원의 길은 누구에게나 활짝 열려 있습니다. 이제 구원받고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의 살, 피를 기념하는 성찬에 참여하는 사람은 우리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주님이 지셨던 그 구원의 십자가, 승리의 십자가, 사랑의 십자가를 전하는 사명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성찬식은 그 사명을 다시 받는 시간입니다. 보라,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오늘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 주시고 그 여인을 추수하신 그 주님의 마음을 품고 내 사랑하는 가족에게, 내 가장 소중한 사람들에게, 그리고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오늘 이 시간에 다시 우리를 이 거룩한 성찬의 자리로 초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외롭고 상처 입고 목마른 여인 만나주시고 그리고 그 영혼에게 놀라운 기쁜 소식을 전해주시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부어주시고 그 여인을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이 귀한 성찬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이 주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라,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그 주님의 마음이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